같은 환우분들이 아픔을 나누고 싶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마 선배님들일 텐데 조언하실 수 있는 것들도 조언도 해주시고 하면 여기 한번.
중요하죠, 중요하죠.
여긴 또 그 직장인입니다. 직장인. 몇 달간 제 모습을 지켜보던 친구가 저를 보고 공황장애인 것 같아 하면서 영상 링크를 보내왔습니다. 정말 영상에서 말하는 증상들이 제가 겪고 있는 상황이랑 너무 똑같더라고요. 병원에 찾아가 공황 진단을 받고 제가 공황장애 환자라는 걸 인정하는 게 더 무서워요. 마치 제가 나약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직면하게 되면 더 무너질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편한 마음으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? 정신과 병원에 왔다 갔다 하고 이러는 게 남들 보기에 조금 그죠?
좀 안 좋은.
맞습니다.
문제가 있거나 나약하거나.
선입견이 있어요. 네.
방송하면서도 아파도 아픈 척 안 할 때가 많아요.
맞아요.
왜냐면 이 캐스팅 안 될까 봐.
맞아. 밝은 모습만 보여야 되니까.
아니, 저는 사실 오늘 저 오면서도 혹시나 여기 와서 축 처진 모습으로 방송을 하게 되면 어떨까라는 사실 걱정을 좀 하고 왔어요.
근데 뭐 괜히 up됐던데. <laughs> 그러니까.
오빠 노래를 몇 곡 했는데요. 내가 봤을 때 오빠는 공항 리모컨 같아. 자기가 공항 끄집어내고 싶을 때 버튼을 누르는 것 같아.
아, 자의적이야. <laughs>
이제 이번에 고민은 그거예요. 내가 공황장애인 걸 인정하게 되면 자기가 약한 사람이 아닌가. 또 그 병이 진짜라면 어떡하지? 근데 괜찮아요.
아, 그럼요.
예.
네.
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종합 진단 받잖아요. 진단 결과 나올 때까지가 너무 기다려져요. 왜?
진짜요?
병이 발견되면 얼마나 좋아.
그쵸.
아, 빨리 고칠 수 있어.
아, 의료보험비 다 내고 검사했는데 하나라도 나와줘야지.
맞아.
아, 돈이 아까워서요?
아, 예를 들어서.
<laughs>
그래서 이번에도 종합 진단을 받았는데 그 위에 있는 균 있죠?
네.
그 뭐라 그러죠?
아,
헬리코박터.
헬리코박터. 그게 발견이 됐어요.
그거 아무것도 아닌데요?
아니요.
유산균 많이 드세요.
아니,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니.
뭐 발견되면 안 되나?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니, 무슨 대단한 게.
그게 왜 그런가 하면 내가 위궤양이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그 균이 있게 되면 이게 위암이라든지 이런 큰 병으로 발전할 수가 있대요.
아. 아이고.
저도 그거 있어요, 저도.
아, 참 미치겠다, 정말.
저도 근데 왜냐 헬리코박터 죽이는 약 먹으니까 그 약이 너무 센 거예요.
어머, 똑같아.
네, 너무 세가지고 못 먹겠어요. 그래서 포기했어요.
내가 그래서 헬리코박터균 그 약을 주더라고 병원에서요.
네, 항생제. 예, 예.
그래서 하루 먹었다? 소화가 안 돼.
안 돼. 토해.
그리고 막 너무 안 좋아.
아파. 속이 안 좋아.
그래서 약을 안 먹었어요. 성인 남녀의 50%는 있다고 그러더라고.
네, 그러면 저도 있어요.
근데 네가 의사야? <laughs> 야, 네가 뭔데 내 생명을 이래라 저래라 그래? 야, 내가 헬리코박터가 있어가지고 잘하면 위가 큰일 난다고 그러는데.
제가 볼 때는 선배님은 술을 안 먹는 게 더 좋아요. 헬리코박터 죽이는 것보다 술을 안 먹는 게 더 좋은 거예요.
야, 네가 뭐 술 사준 적이 있어?
<laughs> 또 욕먹어. 긍정적인.
<laughs> 네가 뭔데 뭐 마시라 말하라. 네가 왜 결정을 내려?
아, 오늘
그만해, 그만해요.
왜 자꾸.
아니,
헬리코박터 안 궁금해 이제.
아, 그러니까 오늘 공황장애 캠프 아니었어요? 오늘
맞아, 맞아.
제발.
아니 혹시 2탄은 헬리코박터 <laughs> 준비.
저는 2탄에 무조건 나오겠네요.
네.
<laughs>
샵 카티비 now.
Ready?